미라셀을 소개합니다. 아, 어유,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했어.
고생했어.
아, 수고했어.
고생했어.
아.
아유. 왜 이렇게 띨빵하게 하냐.
<laughs> 잘했는데 무슨.
아이고 힘들어 힘들어. 아유.
참나. 똑같이 고생했는데 뭐가 힘들다고. 뭐 몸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몸이 처지고 자꾸 힘들어.
나이가 들면 다 그래. 나도 그러더라. 아이고 쉽네. 그래.
나이가 들면 뭘 다 그래요. 답답합니다. 미라셀 줄기세포 몰라요?
미라셀 줄기세포?
식약처에서 정식으로 줄기세포 허가받은 미라셀.
진짜? 대박!
골수 줄기세포 무릎주사 치료로 신의료기술 허가도 받았습니다.
너 요즘 좋아진 게 미라셀 때문이었어?
<laughs> 몰랐어? 미라셀 줄기세포도 정품으로 인증된 제품을 써야 효과가 좋아.
아, 그렇구나. 나도 이제 미라셀 줄기세포로 면역력을 높여야 되겠어.
그럼.
야, 너희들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왜?
너희들만 건강하게 사냐?
그럼 우리 다 같이 미라셀로 건강하게!
예방의학에서 치료의학까지 여러분의 건강을 미라셀이 책임지겠습니다.
미라셀의 스마트엠셀 줄기세포 시스템으로 백 세까지 건강하게!
세계인과 함께하는 미라셀 줄기세포.
백 세 인생 미라셀로 건강하게!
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.
사는 거야. 인생 뭐 있나 있어. 즐겁게 사는 거야.